외돌개에 인사하러 왔어요. 여기 기운이 엄청나다. 소름 돋았어 나 지금. 오니까 신들이 엄청나게 많은 것 같아요.
Up two cups of coffee. Baby, you make
외돌개에 인사하러 왔어요. 오.
I keep on running, no, I should've wanted. I keep on until you I can't get you off my mind.
외돌개. 오.
So sweet, yeah, I need it from you. Got my hands all on you, sweet. Everything I wanted. Sugar like yes, please. Love is like candy. Sweet, yeah, I need it from you. Got my hands all on you, sweet.
제주도 서귀포 쪽에 기도터를 많이 갔는데도 이곳에 온다고만 얘기를 했는데 이제야 왔는데 오니까 완전 소름. 신들이 있는 장소가 꽤 많은 것 같아요. 근데 여기는 무속 행위를 할 수도 없고 소주를 뿌릴 수도 없어요. 관광지기 때문에. 여기 기운이 엄청나다. 소름 돋았어 나 지금. 관광지인데 오니까 신들이 엄청나게 많은 것 같아요. 근데 여기서는 무속 행위를 할 수도 없으니까. 우와. 어떡해, 외돌개. 지금 외돌개가 장군바위 모습도 가지고 있고 남편 기다리는 할머니 모습도 가지고 있대. 근데 내 눈에는 나는 장군바위로 보여. 아까 여기 오자말자 적군을 물리쳐라 이러더라고. <laughs> 내 눈에는 장군바위야. 아까 본 곳에서 옆으로 이 산책로를 따라가면 또 다른 방향에서 볼 수 있는 것 같아요. 저렇게. 오, 다시 말하지만 여긴 기도터가 아니에요. 물론 신들이 많이 있지만 관광객들이 더 많이 오는 곳이어서 무속인들이 무속행위하거나 술을 뿌리는 행위를 하시면 절대로 안 됩니다. 오! 우와! 대박!
여기 외돌개도 서낙나무가 있다고 했는데 서낙나무는 표시가 없기 때문에 잘 찾지를 못했어요. 근데 우리 PD가 어릴 때 서낙나무 얘기를 하는데 마을마다 그 마을을 지키는 큰 나무들이 있잖아. 그게 서낙나무인데 우리 PD가 <laughs> 어릴 때 거기다가 돌을 던지면은 소원을 이루어 준다는 얘기를 듣고 어릴 때 그렇게 돌을 많이 던졌대요. 근데 서낙나무에는 절대로 돌을 던지면 안 돼요. 서낙나무는 비는 곳이지 할머니가 이놈 안 되니까. 아니 어릴 때 어떻게 돌을 던질 생각을 다 했어요.
아, 친구한테 들은 거야, 친구한테.
아, 친구한테. <laughs> 그래서 늘 돌 던지면서 다녔어? 그러면 절대로 안 돼요. 서낙나무는 비는 곳이고 신성한 곳이어서 할머니 할아버지가 계시니까 어른한테 돌 던진다는 거야. <laughs> 그러지 말고 앞으로 어디에도 도시에도 서낙나무가 다 있어요. 구마다. 눈에 안 띌 뿐이고 보호수로 지정이 되었다는 곳은 안내판이 붙어 있으면 거기가 서낙나무예요. 대부분이. 거기에는 꼭 지나가더라도 가볍게 인사라도 드리고 어디에 사는 누구입니다. 잘 되게 해주세요라고 지극정성으로 간절한 마음으로 하면 들어줄 수도 있어.
음.
서낙나무에 돌 던지면 안 돼요. <laughs> 큰일 납니다. 아, 외돌개 여기 서낙나무 찾아야 되는데 인사는 해야 되는데.
그,
홍시옵니다. 잠깐만.